난 탁주. 판다다 판다. 판다야 안녕. 마이 슈퍼마켓이라고? 구경을 해볼까? 밖에 있는 주차장을 가야 되는 거야? 오, 어디가? 같이 가! 이거 재밌으면 쪼꼬랑 같이 해야 한다고. 어디가? 이리 오라고? 왔어요. 주차 자리를 선택해요. 이걸 누르고 주차 자리를, 오! 됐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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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판다야 괜찮니? 오, 손님 왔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여기는 탁주 슈퍼마켓입니다. 제가 뭘 좀 도와드릴까요? 진열장. 판다가 다 알려주네. 진열장에서 물건을 들고 하나, 이쪽으로 와서 오케이. 어떤가요? 오케이, 오케이. 이거 쪼꼬한테 말해야 되겠다. 이거 재밌는데? 쪼꼬야 이쪽으로 와봐. 오케이, 초대했다, 초대했다.
오빠!
쪼꼬야 나 엄청 재미난 게임 판다랑 하고 있어.
판다랑 하고 있다고?
지금 손님이 와가지고 계산대도 만들어줘야 돼요? 계산대를 여기다 만들어줘야 되겠다. 여기 있습니다, 손님.
오빠 어딨지?
자, 계산하세요. 자, 이건 500원입니다. 쪼꼬야, 나 계산하고 있어.
우와.
나 내 슈퍼마켓 찾아와봐.
어, 오빠 슈퍼마켓 찾아갈게.
여기 판다가 엄청 귀여워. 귀여워가지고 나한테 다 알려주고 있어. 이번엔 뭐 하면 되니? 아, 배웅하라고? 안녕히 가세요. 또 오세요. 배웅했어, 배웅했어. 판다가 다 알려주고 있어. 오케이. 두 번째 손님 오세요. 오, 왔다. 진짜 왔다. 어서 오세요. 뭐야? 아, 카트, 카트. 카트가 없대. 판다가 카트를 갖다 주라네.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어요.
어, 오빠다!
오케이. 쪼꼬 왔어요? 쪼꼬 저기 온다. 쪼꼬야, 여기 귀여운 판다가 나한테 다 알려주고 있어.
어, 판다다, 판다.
손님 이쪽으로 오세요. 물음표? 물건이 뭔지 모른가 보다. 내가 설명해줘야지. 자, 이건 우유고요. 빨간색과 파란색이 있네요. 빨간색은 탁주 거고 파란색은 쪼꼬 걸까요? <laughs> 됐다, 됐다. 마음에 들었어. 어쨌든 통했어. 이쪽으로 오세요. 계산하셔야죠, 손님. 이쪽으로 와서 계산해주세요. 아, 우리 여기 마을 가운데 센터 슈퍼마켓이 있대.
어, 저기 있다.
<gasps> 엄청 많이 엄청난 것들이 있잖아.
오.
진열대, 당근도 팔 수 있나봐, 이제. 당근을 이쪽에다 재고 보충을 해줘야죠. 여기 있습니다, 손님. 당근 여기 있어요.
저기 당근 있습니다. 가서 사세요. 감사합니다. 지금 물건은 500원, 500원, 1000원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저기 또 왔다, 또 왔다.
어서 오세요.
손님 또 왔어.
오!
오, 두 명이 나왔어. 우유 선반을 또 노래. 여기 또 있네. 오케이. 여기 있습니다, 손님. 아, 재고 보충 해줘야죠. 직원 고용을 할 수 있나봐. 와! 우리 직원이 생긴다.
우와!
어서오세요. 내가 탁사장입니다. 우리 직원이야, 직원.
오.
직원 와가지고 계산대에서 계산하나 보다. 잘 부탁드려요. 출석. 오케이!
오빠 이제 나 들어갈 수 있다.
들어올 수 있어?
어.
나 튜토리얼 끝나서 그런가 봐. 나 그럼 직원 한 명과 쪼알바랑 같이 하면 되는 건가?
어.
쪼알바 잘 왔어요?
아, 네.
이건 퀘스트 같은 건가 보다. 임무가 있고요. 그러면 어디 내가 옵션에서 코드 알아온 걸 써봐야 되겠는데? 먼저 RPG like S200 SW를 입력하면 1000원! 1000원! RPG like S500 LD 입력하면 2000원! RPG like 1000 XJ 와, 5000원! 마지막 like S2000 FF 10,000원! 와, 나 완전 부자 됐다.
우와, 엄청 부자 됐다.
친구들도 코드 탁주가 한 거 똑같이 입력해봐요. 완전 부자 되는 거예요.
좋아, 좋아, 좋아.
나 그러면은 저 가운데 센터 갈래. 센터.
센터.
센터로 갈 겁니다. 와, 여기서 잔뜩 살 수 있는 거잖아. 어디? 오, 여기, 여기, 여기. 와, 닭고기도 팔 수 있네. 나 닭고기, 닭고기.
닭고기도 팔 수 있다고?
닭고기, 호박, 계산대도 몇 개 사주고, 물건. 주차 자리가 많아야 손님들이 많이 오겠지?
엄청 많이 오겠지?
오케이. 주차 자리 많이 사요. 나는 많이 만들어가지고 손님이 많이 오게 할 거야. 오, 대박.
오!
우와, 잠깐만, 이거 주차 자리 몇 개를 살 수 있는 거야? 이거 몇 개를 설치할 수 있는 건가요? 나 너무, 너무 많이 샀나? <laughs>
사장님, 일하세요. 직원이 없습니다.
무슨 퀘스트가 완료됐다. 그리고 내가 사온 거 이제 다 진열해야지. 사온 거를 여기 구석부터 진열할 수 있네. 구석에 진열해주고, 음료수도 여기다가 진열해주고, 물도 여기다가 진열해주고, 우유도 진열해주고, 그리고 이동할 수 있어.
어? 이거 뭐 파는 거지?
오케이. 벽에다가 다 붙여. 여기다가 이렇게 놓고, 이렇게.
사장님, 손님들이 보고 있었는데요. <laughs> 네.
아, 그래요? 죄송합니다, 손님. 제가 지금 이거 마트 리모델링 중이에요. 이해 좀 해주세요.
사장님, 물건이 없어요.
이동, 이동. 이거는 이쪽으로 옮겨놓고 얘는 이쪽. 쪼알바 뭐예요?
사장님, 빨리 일하세요.
쪼알바 이거 필요하네. 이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놓고
우와!
이것도 많이 사왔네 내가.
<laughs> 엄청나다!
여기 다 채워놔야 돼. 아, 채워놓자. 일꾼이 필요하다. 일꾼. 직원이 필요합니다. 오, 이 직원 엄청 좋을 것 같은데.
어떤 직원?
일단 좀 싼 직원을 먼저 사볼까요? 이 직원? 이 직원? 오케이. 이 직원도 사고, 여기 직원도 사고, 여기 직원도 사고. 오케이! 직원이 늘었다. 우와, 뭐야! <laughs> 손님들 줄 서서 있다.
<laughs>
빨리 빨리 빨리.
얼른 얼른 움직여 움직여.
손님들 줄 서서 있잖아. 직원 빨리 와요. 오, 여기 2층에 올라오니까 바닥을 살 수 있어.
바닥?
오케이, 바닥 100개를 사서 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나 바닥 예쁘게 깔고 있고 나 레벨업도 했어. 버스 기능은 뭘까? 슈퍼마켓 버스가 주차장에 왔대.
손님 엄청 오고 있어, 오빠.
진짜? 어디?
어?
오, 뭐야? 와! 와! <laughs> 손님 너무 많이 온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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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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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옮겨야 돼.
사장님이랑 닮은 사람들이 오고 있는데요.
뭐야? 어! <laughs> 아, 나랑 닮았네?
<laughs>
근데 왜 이렇게 얼굴이 화가 잔뜩 나 있지? 손님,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자, 여기 이거는 우유입니다. <laughs>
파란색은 저지방 우유고요.
아, 그런가요? 쪼알바 역시.
빨간색 우유는 오리지널 우유입니다.
설명이 마음에 드셨어. 이쁘게 꾸며줘야지.
손님 안녕히 가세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슈퍼마켓 버스 또 오나요? 계산. 우와! <laughs> 손님 너무 많은데?
손님 안녕히 가세요.
손님 너무 많은데?
<laughs>
자, 오, 6개나 사셨네요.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개당 얼마일까요? 17원이었는데 아까는.
여기 사과 있습니다. 맛있는 사과예요.
우와! 이제 계산 한 번 할 때마다 돈 많이 버는데? 나 400 얼마 벌었어.
엄청 많이 벌었잖아.
많이 늘었네. 처음에 17원이었는데요. 우리 직원 잘하네.
엄청 열심히 해.
내가 도와줄게. 물건 채워주고, 물건 채워주고. 여기 고기도 많이 비었네요. 채워주고, 채워주고.
손님 뭐 필요한 거 있으세요?
여기도 채워주고. <laughs> 여기 바닥만 깔아주면 예쁘게 완성!
완성!
와! 쪼꼬야, 우리 마트 엄청 손님 많은 인기 슈퍼마켓이 돼버렸어.
엄청 인기 많어.
어허! 와! 손님들도 가득 있고 물건 종류도 가득 있고요.
좋아, 좋아요.
마음에 드나요, 쪼꼬?
엄청 마음에 듭니다.
오케이! 탁주 쪼꼬와 함께하는 재미난 로블록스. 다음에는 또 뭘 해볼까?
뭘 해보지?
재밌고 신나는 걸 해야지.
좋아, 좋아.
오케이! 다음 영상도 기대하고 기다려주세요. 그럼 안녕!
안녕.